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우리나라의 부자되게 미주올입니다. 오늘의 미국증시 시황분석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스닥이 마이너스 0.7% 정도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으며, 반면에 브로드컴 그리고 넷플릭스, 테슬라는 현재 3% 넘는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관련해서 내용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PPI 지수 발표가 있었습니다. PPI 생산자 물가 지수인데 CPI의 미리 보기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으로 생각이 되고, PPI 지수 발표 이후에 증시가 선물 지수가 급격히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생산자 물가지수 전년비 예상치가 7.2%였는데 실제 발표치 7.4%가 발표가 되었으며, 근원 생산자 물가지수는 기존의 예상치가 5.9%였는데 6.2%로 발표가 되면서 인플레이션이 또 빠르게 줄어들지 않는 모습을 다시 보여주었습니다. 반면에 이제 증시가 12시 이후, 00시 이후에 급등할 수 있었던 이유는 12월 미시건대 1년 후 인플레이션 중간값이 4.9%였는데 지금 현재 4.6%로 하락한 모습입니다. 예상치 4.9%에서 인플레이션이 4.6%로 하락하면서 증시가 상승하는 모습을 장중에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12개월 만에 가장 낮으며 예상치를 하회한 수준이며, 5년 후 기대 인플레이션은 중간값은 11월에 이어서 12월에도 마찬가지로 3%대를 보여주면서 예상치와 부합하는 모습입니다. 즉 연준이 목표로 하는 인플레이션 수치 2%보다는 약간은 높은 수치이고, 인플레이션의 목표도 어느 정도 추후에는 조정이 필요해 보이는 구간입니다. 지수를 보면 다우는 0.9% 하락하면서 33,476포인트, 나스닥은 0.7% 하락하면서 11,004포인트, S&P 500은 0.73% 하락하면서 3,933포인트로 현재 3,900선 초반까지 내려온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장 마감 1시간 전부터 지금 현재 대략적으로 2시간 전부터 지수, 3대 지수 모두 횡보를 하다가 빠르게 내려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지금 약 두 달간의 상승이 어느 정도 있었기 때문에 투자자들의 차익 실현 매물이 장 막판에 나왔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면에 나스닥이나 S&P500 모두 적극 매도세는 크지 않았으며, 일부 중국 주식 종목들이, ADR 종목들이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알리바바가 3%, 단기간의 차익 실현에 따른, 단기간의 상승에 따른 차익 실현 매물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샤오펑도 마찬가지로 7.45% 하락, 니오도 5.82% 하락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현재 유가는 0.18% 반등했으며 71.59불로 여전히 거의 1년 전 지금 현재 유가 수준이고, 지금 현재 전쟁으로 발생된 급등, 유가의 급등은 다시 경기 침체를 우려하면서 큰 폭으로 하락한 모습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유가 관련, 에너지 관련 종목들이 계속적으로 빠지고 있으며 쉐브론이 3.19% 빠졌고 그리고 옥시덴탈이 1.74%, 그래도 현금 흐름이 좋다라고 발표를 하며 배당 확대까지 얘기를 했던 엑슨모빌이 마이너스 0.84%로 가장 엑슨모빌이 적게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달러 인덱스는 0.15% 상승하면서 104.91, 하지만 달러 인덱스도 어느 정도 현재 상방이 막혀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빅스 지수는 3.8% 오르면서 23.25에 도달을 했고 Fear and Greed Index 드디어 그리드 영역에서 중립 구간으로 도달을 했습니다. 타임라인으로 본다면 이렇게 Fear and Greed Index가 높은 수치에 왔을 때 조정이 온다라고 했는데 이 높은 수치에서 약간의 조정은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이 조정이 어디까지 갈지는 지켜봐야 되며 일단 당장은 12월 13일 화요일에 발표되는 CPI와 그리고 12월 14, 15일에 있는 FOMC 그리고 목요일 새벽 3시 30분 정도에 발표가 되는 파월의 입에 달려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일단 PPI 기준으로 본다면 CPI 발표 때 한 번 더 약간의 충격은 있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현재 2년물 국채금리는 다시 상승하면서 0.7% 올랐고 4.34%에 위치하고 있으며 10년물 국채금리도 2.65% 오르면서 3.58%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제가 애플의 주가를 계속적으로 시황 분석할 때 다뤄드리고 있는데 이 애플의 주가가 이제 어느 정도 나스닥과 S&P 500의 방향을 결정하는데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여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애플의 주가를 보면 지금 현재 저는 어느 정도 바닥 부근에 도달을 했더라고 보고 있으며 현재 10월 초와 그리고 11월 초에 보여줬던 볼린저 밴드 하단 부분까지 도달을 했기 때문에 오히려 상승할 확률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현재 나스닥과 S&P 500이 애플의 주가 상승과 함께 올라갈 확률이 크다라고 보고 있으며 넷플릭스 또한 지금 최근 들어서 애널리스트들의 목표가 12개월 내 목표가가 400불까지 제시되고 있다는 데서 긍정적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넷플릭스가 이제 광고제를 도입을 하면서 아무래도 수익이 더 늘어날 것으로 예상을 한다라는 소식입니다. 현재 QQQ는 282.04불에 위치하고 있으며 RSI가 49.07, CCI가 마이너스 65.08이며 52주 신고가 대비 하락률은 마이너스 30.29%의 하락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SPY는 RSI가 49.58, CCI가 마이너스 69.79로 현재 RSI, CCI 모두 낮아지는 수치이며 RSI가 혹시라도 SPY 기준으로 RSI가 30에 거의 근접을 하거나 30 이하로 떨어진다면 적극적으로 매수해야 되는 구간이며 CCI 기준으로 마이너스 200 이상 이런 우물 형태를 만들면 적극적으로 매수를 고려해 볼 만한 시기이다. 보조지표상으로 매수를 해볼 만한 상황이다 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다우존스 ETF인 DIA ETF는 RSI가 51.47, CCI가 마이너스 65이며 52주 신고가 대비 마이너스 9.24%로 52주 신고가보다 10%, 마이너스 10%도 넘기지 않는 엄청난 에너지 섹터의 영향으로 인해서 엄청난 방어력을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오늘 중국 종목 ADR 종목이 약간의 하락이 나왔지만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될 정도의 수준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계속적으로 오르는 주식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단기적 반등에 따른 차익 실현 매물은 나오기 마련이고, 이런 차익 실현 매물 이후에 좀 쉬었다가 다시 올라가는 형태로 그려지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미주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미주올 영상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으며 당장은 월요일에 약간의 소폭 하락장 그리고 화요일에 CPI 결과에 따라서 방향성이 다시 결정될 것으로 보고 있으니 참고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미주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미주올 영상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으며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많은 좋아요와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주올이었습니다.